안녕하십니까. 대치성공 스토리 하남고 전문반을 담당하고 있는 한태준이라고 합니다. 이 영상은 어, 대치성공 스토리를 다니고 있는, 수학을 다니고 있는 재원생들에 대한 성적 분석과 그 다음 사월 이십구일에 시행했었던 어, 하남고 고일 중간고사에 대한 적중 분석 영상이 되겠습니다. 어, 일단 이번 하남고 어, 일 학기 중간고사에 대한 어, 기본적인 분석표가 되겠습니다. 일 번부터 이십오 번으로 굉장히 많은 문항수가 출제가 되었으며 일 번부터 대략적으로 십이 번까지는 굉장히 쉬운 내용들로 어, 시험 문제가 출제가 되었고 십삼 번부터 어, 십칠 번까지는 보통의 수준, 그리고 십팔 번부터 이십오 번까지 어, 논술형을 포함해서 어, 등급을 나눌 수 있는 문제들로 구성되어 있던 걸로 판단이 됩니다. 일단 <clears throat> 단원별 난이도를 좀 분석을 해봤고요. 주로 어려웠었던 문제들은 여러 가지 방정식과 그 다음에 이 차 방정식과 이 차 함수에 해당되는 내용들로 어, 난이도가 높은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어, 단원별로는 주로 다항식 부분은 굉장히 적은 포션을 차지하고 있고 방정식과 부등식 부분이 아무래도 내용이 방대하다 보니까 많은 부분을 출제를 좀 했고요. 어, 세부적인 문항 분석으로 들어가게 되면 어, 난이도 총합 같은 경우와 난이도 평균에 해당되는 해석은 나중에 총평에서 좀 이어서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재원생들 같은 경우 이번 중간고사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이렇게 하남고 기출문제를 좀 풀이를 했고요. 그 다음 마더텅 최고 난도에 대한 문제들을 집중적으로 어, 큐알로 작성을 해가지고 학생들 개개인별로 본인들이 모르는 내용을 어, 반복해서 볼 수 있도록 이렇게 큐알 제작으로 해서 큐알을 찍으면 영상이 나올 수 있도록 어, 배포했습니다. 그리고 또한 개념 설명들도 추가해서 집어넣어서 본인들이 신규생으로 들어왔거나 아니면 어, 다시 한번 반복해서 뭔가 내용 숙지를 하고 싶은 부분들도 이렇게 어, 내용 설명을 해서 어, 아이들한테 제공을 했습니다. 이 부분은 자체 교재를 두 부분으로 만들었는데 하나는 마더텅을 복습할 수 있는 교재이고요. 하나는 이제 마지막 파이널 어, 백 문제 정도로 확 줄여서 적중 예상 형태의 문항으로 교재를 만든 다음에 어, 아이들이 풀어볼 수 있도록 제공을 했습니다.
세부적인 문항 분석으로 들어가게 되면 일 번부터 칠 번까지는 문항 분석을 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굉장히 쉬운 형태들이어서 팔 번부터 저희가 좀 보게 되면 팔 번 같은 경우 어, 뭐 이렇게 해서 나머지 정리 부분이 나왔는데요. 이게 이천이십삼 년 하남고등학교 시험 문제였고 어, 중상 부분으로 분류를 했었지만 반복해서 숙달을 했기 때문에 저는 지금 현재 중으로 분류를 좀 했습니다. 어, 이거는 뭐 파이널 백제에 해당되는 문제였고 난이도가 이쪽 오른쪽 부분이 조금 더 높은 형태고요. 이것도 파이널 백제에 해당되는 건데 엑스 마이너스 이가 엑스 마이너스 일 형태로만 어, 바뀌어 있는 그런 형태입니다. 특별히 이 문제는 완벽하게 똑같은 형태를, 어, 문제를 연습을 시켰던 그런 부분이고요. 어, 문제가 완전히 같습니다. 이건 현재 타 학교 기출문제를 풀면서, 어, 연습을 했던 그런 내용입니다. 구 번 문제 같은 경우에는 이십사 년 문제가 이렇게 돼 있는데 이십이 년 기출문제에서 숫자가 바뀌지 않은 형태로 이 마이너스 루트 오, 이 마이너스 루트 오 해서 문제가 완벽하게 같은 형태였고 기출문제를 충분히 숙달했다면 문제 자체가 똑같기 때문에 그냥, 어, 풀 필요도 없을 정도로 굉장히 빠르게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정도의 문제였습니다. 어, 십 번 문제를 보게 되면 일 차 함수와 이 차 함수의 관계를 좀 나타내고 이 차 함수의 그래프를 찾으라는 그런 형태의 문제인데요. 어, 평소 이렇게 마더텅에 나와 있는 문제, 그러니까 변형되고 있는 부분은 저-, 정확하게 보이실지 모르겠으나 여기 a 괄호치고 x 플러스 b의 제곱인데 여기는 b x 플러스 a의 제곱의 형태로만 변형을 아주 단순 변형시켜 놓은 문제에 해당되겠습니다. 어, 그것보다 더 어렵게 연습했던 기출문제, 이십일 년 기출이고요. 이건 직전 보충에, 어, 아이들을 연습을 시켰던 그런 내용입니다. 십일 번 문제입니다. 이거는 마더텅에 정확히 똑같은 문제는 있지는 않지만, 어, 어려운 난이도가 아니고 충분히 내용 숙지를 하고 있다면 쉽게 풀 수 있는 문제의 형태입니다. 마더텅에서는 이렇게 지금 돼 있었고, 그리고 십이 번 문제입니다. 오답률이 조금은 높았던 문제인데요. 사 차 방정식의 허근에 대한 내용인데 이렇게 사 차 방정식들을 푸는 방법을 알고 있다면, 어, 충분히 해결할 수 있는 문제였지만 생각보다 네, 오답이 많이 나왔었던 문제입니다. 십삼 번 문제입니다. 이 정도의 문제에서 아이들이 좀 이것도 오답률이 좀 높은 편인데 실제로 여기 이게 현재 마더텅에 나와 있는 문제인데 이 이 차 방정식에 해당되는 부분은 숫자까지 똑같이 동일하게 내었고 분수의 형태로 해서 값이 얼마인지를 물어보는 동일한 유형의 문제가 되겠습니다. 어, 직전 보충 과정에 있어서 여기 이 부분 보시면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삼은 영이다 라고 해서 여기 이 차고 여기 삼 차의 형태로만 예, 이런 식으로 지금 굉장히 예, 저희가 잘 적중시켜서 아이들을 지도했다라고 하는 부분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십사 번 문제입니다. 어, 오답률이 생각보다 많이 높고 한 세 번째 정도의 오답률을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내용 자체는 어렵지는 않은데 생소하게 느꼈을 법한 그런 문제고요. 이 부분을 보시면 마더텅에 있는 문제인데 어, A, B, C 계수들을 거꾸로 뒤집은 다음에 여기는 평행이동을 하나만 섞은 형태였고 가나다 blank 문제였던 걸 이런 식으로 객관식으로만 단순 변형시켰던 그런 문제이기 때문에 어, 이 내용을 충분히 숙달을 했다면 이 문제를 해결하는 데는 어려움은 없었을 것이다 라고 판단하는 그런 형태의 문제입니다. 일단 이제 십오 번부터가 등급을 나눌 수 있는 등급 문제들에 해당됩니다. 어, 대치성공 스토리가 얼마나 이 <clears throat> 십오 번부터의 난이도 높은 문제들을, 어, 아이들을 잘 연습시켰는지를 지금부터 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가 이십일 년 기출문제였습니다. 완벽하게 똑같은 형태로 내었고 가나다에 해당되는 순서도 같으며 에프 일, 지 일, 에이치 일이 에프 이, 지 일, 에이치 삼 정도의 변화만을 보이고 있는 그런 문제이고 단순히 한 문제만 연습시켰던 것은 아닙니다. 여기는 마더텅 교재에 해당되는 부분이고 여기는 에프 일, 지 삼, 에이치 오 가나다의 순서도 동일하다. 이뿐만 아니고 직전 보충 과정에 있어서 엑스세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일은 영이다 라고 하는 부분까지도 동일하게 해서 변형시켜서 아이들한테 이렇게 제공했었던 부분이 되겠습니다. 십육 번 문제가 이 문제가 마더텅에도 없었고 기타 등등, 어, 많은 문제집에서 거의 없는 문제인데 이 문제는 중학교 기초 이 차 방정식에 해당됩니다. 특별히 이 부분을 우리는 황금비에 해당되는 문제이고 되게 특이하게도 이번 시험 문제의 황금비에 해당되는 것이 두 문항이 나왔습니다. 나중에 논술형 이 번 문제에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지만 이 삼각형이 오각형의 일부분을 딱 뜯어가지고 오게 되면, 어, 황금비에 해당되는 그런 것이고 닮은 비를 이용해서 황금비를 만들어내는 그런 형태의 문제였고 사실은 씨디분의 에이씨의 분수의 형태이기 때문에 여기가 씨디고요. 여기가 에이씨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조금 더 길기 때문에 얘를 황금비로 모른다 하더라도 보기에서 적어도 일보다 큰 숫자를 찍어야 되는 그런 형태였고, 좀 센스가 있는 학생들이라면 좀 황금비하고 관련돼 있다. 그래서 수업 시간에는 이분의 루트 오 플러스 마이너스 일로 좀 외워다오 라고 가르쳤던 그런 문제에 해당되는데 오답이 생각보다 많이 나왔던, 그러니까 중학교 기초가 조금 부족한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십육 번을 굉장히 많이 틀린 것으로 보입니다. 십칠 번 문제입니다. 사실은 여기에 제가 난이도 중으로 평가한 이유는 반복해서 우리가 이 부분을 학습했기 때문이고, 실제로 얘를 어, 처음 접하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 난이도 상으로 구분할 수 있을 만한 정도의 문제가 되겠습니다. 어, 특별히 여기 지금 파이널 백제에서 위아래 문항을 보시게 되면 엑스엔제곱 괄호치고 엑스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비, 엑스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비로 이렇게 같은 형태고요. 여기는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고 여기는 엑스 플러스 이의 제곱, 단순히 부호만 살짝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이렇게 연습을 시켰는데 이 문제에 대한 것도 오답이 좀 많더라 라고 하는 부분이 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어, 십팔 번 문제가 이제 두 번째로, 어, 오답이 많았던, 에, 그 문항에 해당되는데 난이도는 분명히 어려운 문제임은 확실합니다. 그렇지만 이 부분은 마더텅에 있어서 기역번은 보기조차 같고요. 니은번에서 변형되어 있는 건 영 비 에이, 여기서는 에이비 영의 형태로 크기를 좀 바꾼 다음에 만족하는 실근의 개수, 만족하는 실근의 개수가 몇 개인지를 물어보는 형태가 되겠고요. 디귿번 같은 경우에는 뭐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에 대한 순서쌍 문제, 서로 다른 실근에 대한 순서쌍이 몇 개인지 물어보는 아주 유사한 형태인데 이 문제 자체가 좀 어려워하는 형태이고, 아이들이 보통 순서쌍에 해당되는 문제들을 좀 노가다를 해가지고 풀어야 되기 때문에 좀 많이 틀린, 예, 오답률이 생각보다 많고 두 번째로 많이 틀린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렇지만 예, 이 정도를 뭔가 수업 시간과 예, 저희가 풀어줄 때 이 부분을 자기 걸로 만들었다면 여기도 충분히 예, 빠르게 돌파할 수 있었던 문제로 파악이 됩니다. 십구 번 문제입니다. 엄청 어려운 문제임에는 틀림없습니다. 그냥 풀기에는 그래프도 굉장히 그려야 되고요. 어, 풀이 영상도 나중엔 제공을 하겠지만, 네, 이렇게 절대값이 들어있는 문제들 같은 경우 학생들이 굉장히 싫어하는 종류의 문제이고, 어, 쉽지만은 않았던 그런 문제는 맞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보시면 이십 년 하남고 시험 문제입니다. 이십 년 하남고 시험 문제고요. 그 다음 이십일 년 하남고 시험 문제였습니다. 위아래로 보시면 굉장히 유사하지요. 그리고 이십삼 년 시험 문제입니다. 얘는 숫자만 조금 바뀌었을 뿐 거의 유사하고 최소값이 마이너스 십이, 십구다 라고 던져주는 것 또한 지금 거의 비슷합니다. 난이도로 따지면 아마도 이십일 년께 가장 어려운 형태, 비슷한 유형이지만, 예, 어렵게 나왔지만 얘는 충분히 그냥, 네, 이십삼 년 것만 좀 자세히 좀 봤어도 저 문제에 대해서 최소값이 마이너스 십구고 사실은 여기 숫자가 변형된다 하더라도 거의 유사한 문제이기 때문에, 어, 충분히 풀 수 있었던 문제로 파악이 되고요. 이건 마더텅에 어, 있는 문제를 그대로 복사하기를 해서 이 부분의 숫자들만 좀 바꿔가지고 낸 형태가 되겠습니다. 이십 번 문제입니다. 마더텅에는 없는 문제입니다. 어, 아, 마더텅에 있는 문제입니다. 마더텅에 최고 난도로 구성되어 있는 문제인데 물론 난이도가 어렵지만 어, 이거 수업 시간에 설명할 때 두 개 곱하면 일이, 일이고 세 개 곱하면 이가 되어서 세 개씩 끊었을 때 이가 등장한다. 그래서 예, 이의 네 제곱이기 때문에 어, 삼, 사, 십이에서 하나는 십이를 찾아내고 그 다음 두 개가 더 추가적으로 곱해져서 십사, 열네 개의 항까지 곱했을 때도 이의 네 제곱을 유지한다. 그래서 그냥 이렇게 나와 있으면 삼, 사, 십이로 그냥 계산을 하고 거기 이만 더해라 라고 했던 그런 문제인데 킬러의 형태로 문제를 추가해서 낸 것으로 보입니다. 어, 마더텅에는 없, 어, 마더텅에 있는 문제인데 이거하고 엄, 어, 이게 이제 마더텅에 현재 나와 있는 문제고 여기 마이너스 육십사가 이의 여섯 제곱이니까 그렇게 가르쳤었던 문제가 되겠고요. 이십사 번. 어, 아무래도 시간이 굉장히 많이 부족하다 보니까 이 부분부터는 오답률이 조금 튀어나오는데요. 그렇지만 여기서 보시면 네, 이십일 년 거 기출문제에 해당되고 위아래로 숫자까지 거의 동일하고 범위만 삼과 사의 차이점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 서술형 삼 번으로 해서 이십삼 년 작년 예, 중간고사에 어, 냈었던 문제에 해당되고 어, 범위를 쭉 나눠가지고 작년에는 논술형으로 이번에는 객관식의 킬러 문항의 형태로 낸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십이 번 이제 난이도가 굉장히 높고 순서상 문제이기 때문에 네, 얘도 지금 오답률이 굉장히 높은 한 세 번째 정도의 문제가 될 텐데 <clears throat> 이쪽 부분을 보시면 여기는 굉장히 간단해 보이고 얘는 굉장히 복잡해 보이지만 실제로 이 괄호 소개를 해결을 하게 되면 이 형태로 완벽하게 동일하게 풀리는 문제이고 순서쌍 문제로 냈기 때문에 사실은 거의 문제를 외우다시피 했어도 맞출 수 있다. 대신에 여기는 삼십 이하이고 이쪽은 오십 이하이기 때문에 그 정도의 차이점만 보이는 문제가 됩니다. 연습시켰던 문제들을 좀 여기다가 수록을 했습니다. 킬러 문항들 같은 경우에는 저희 학원에서 얼마나 잘 지도했느냐를 보이는 파트가 되겠고, 둘 다 파이널 백제에 있었던 그렇게 연습을 시켰던 문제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십삼 번 문제입니다. 이제 논술형 일 번으로 넘어가는데요. 논술형 일 번은 굉장히 쉬운 형태의 문제였습니다. 뭐 굳이 이거하고 같은 문제를 풀지 않았다 하더라도 이 문제만큼은 쉽게 풀 수 있는 삼 차 방정식의 기본 개념을 알고 있고, 근 하나가 이 플러스 i일 때 나머지 근 하나가 이 마이너스 i다 라고 하는 걸 알면 풀 수 있는 문제였고, 어, 이것도 마더텅으로 이런 형태로 한 근이 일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일 때 나머지 한 근도 구하고 실근도 구하는 형태, 그리고 곱셈에 대한 힌트가 주어져 있는 상태로 이렇게 연습을 시켰던 파트가 되겠습니다. 이제 이게 오답이 굉장히 많았었던 에, 문제 중에 하나고요. 오답이 많았던 게 좀 안타깝습니다. 어, 이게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황금비에 해당되는 오각형에 해당되는 건데요. 사실은 이 황금비를 사각형에 대해서, 닮음인 사각형, 이 오각형에 대해서, 그리고 삼각형에 대해서 배우는 파트는 중등 기초가 되겠습니다. 여기 부분 뭐 피이 길이를 물어본다거나 할 때 이 비례식을 만들어내는 걸 수업 시간에는 언급을 했었고, 그 근거가 되는 게 이거 직전 보충 문제입니다. 어느 정도 유사하냐면 이 부분 일 마이너스 x 플러스 x제곱부터 시작해서 플러스 마이너스가 교차되면서 x의 여덟 제곱까지, 여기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이 부분까지 완벽하게 예측했었던 그런 문제에 해당되고요. 사실은 답도 두 개가 일치하는, 그렇지만 이쪽은 논술형, 이쪽은 객관식의 형태입니다. 어, 물론 여기 이 직전 보충 파트에 해당되는 어, 전날 연습을 시켰던 그 부분이 되겠고요. 이건 파이널 백제에서 연습을 시켰던 거고, 파이널 백제에서도 똑같은 형태로 이렇게 예측을 했었던 문제입니다.
마지막 문제입니다. 마지막 문제는 정답률이 가장 낮았었던, 그러니까 문제도 어렵지만 시간이 부족했었기 때문에 풀지 못해서, 그래서 이번 추세가 배점을 보시면 칠 점 영이지요. 그러니까 백 점이 나오거나 아니면 이 문제를 못 풀어서 구십삼 점으로 확 주저앉는, 그러니까 구십 점대 중반 점수가 없는 시험 문제의 형태입니다. 그래서 일 등급 예측 자체를 구십 점대 초반 정도로 예측하는 근거가 이 문제가 배점이 높기 때문이고 시간 부족 현상 때문에 아마 풀지 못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건데요. 그렇지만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삼 차 방정식에 대해서 물론 숫자는 약간은 다르긴 하지만 문제의 형태 구성 자체를 이렇게 연습을 시켰던 거고, 여기는 절대값 A와 B가 오십 이하이고 여기는 백 이하 정도의 다시 한번 또 순서상 문제가 등장함으로써 학생들이 어렵게 느껴지도록 만드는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번 <clears throat> 하남고 고일 중간고사 학교 평균은 육십팔이라고 합니다. 이 영상이 조금 늦어진 이유는 보다 정확한 점수와 재원생들의 이 성과 자체를 정확하게 부모님들과 그리고 이 학원, 어, 수학학원을 뭔가 선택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고자 하는 영상을 찍고 싶어서, 어, 정확한 결과가 나올 때까지 좀 미뤘었던 부분이고요. 대성스 재원생들 같은 경우에는 평균이 칠십팔 점 이 점으로 이 평균이 십 점 차이라고 하는 건 어마어마한 수치의 차이다 라는 거고, 방금도 보셨다시피 난이도 있는 굉장히 여러 가지의 문제들을 아주 정확하게 그리고 거의 숫자도 비슷할 정도로, 어, 거의 적중을 많이 했었던 그런 부분들 때문에 이런 결과가 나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고요. 특별히 재원생의 삼분의 일 이상이 팔십 점 이상의 점수를 받았고, 그리고 재원생이 여덟 명이 구십 점 이상이어서 하남고 학생들이 삼백이십 명이라고 가정했을 때 어, 일 등급은 열세 명에 해당됩니다. 일 등급 컷이 구십 점 초반이라고 얘기했을 때, 어, 저희 재원생들이 굉장히 많은 학생들이 일 등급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이 등급이 어느 정도가 나올지는 정확히, 어, 알 수는 없으나 팔십 점 이상 정도라면 재원생들의 삼분의 일 이상은 적어도 이 등급 내지는 삼 등급 정도를, 어, 아마 가져갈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총평입니다. 마더텅 변형 문제와 또는 완벽하게 같은 문제의 형태로 출제된 문제가 열두 문제고요. 두 번째, 하남고 기출문제에서 같은 유형으로 출제된 것이 여섯 문제이기 때문에 어, 하남고 기출문제를 조금 더 신중하게 푸는 게 필요하다라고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세 번째, 이 차 방정식 황금비 문제가 두 문제나 출제됨으로써 뭔가 중학교 기본적인 기초적인 능력도 조금 테스트하고자 했던 시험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어, 초반에 보여드렸다시피 난이도 총합과 난이도 평균, 이거는 어, 자체적으로 뭔가 분석 데이터 하는 그런 형태로 이제 엑셀 작업을 좀 해놨는데요. 난이도 총합이 육십팔, 그러니까 난이도 총합이 칠십오가 넘어가게 되면 좀 시간이 굉장히 많이 부족하게 되는 형태가 될 것이고, 난이도 평균 같은 경우에는 문항수는 많지만 전체적인 어, 난이도들에 대한 평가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좀 분석을 했고요. 보통은 칠십오 이상이 되게 되면 시간이 굉장히 많이 부족한 시험이 될 것이고, 난이도가 이제 얘가 삼 점 오가 넘어가게 되면 어, 전체적으로 난이도도 문제별로 난이도가 높은 형태다. 그러니까 이번 하남고 시험 문제는 칠십에 근접하니까 시기, 시, 시간은 굉장히 많이 부족한 시험임에는 틀림없으나 난이도 평균으로 봤을 때 이 점 칠 정도면 그렇게 어렵지 않은, 그리고 거의 대부분 한 번씩은 봤었던 시험 문제들이기 때문에 좀 아이들이 시험을 볼 때 쉽다라고 느꼈었던 그런 시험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어, 보통의 전국 단위 자사고에 비하면 시험은, 어, 쉬운 정도의 수준이지 않을까. 그리고 변형돼 있는 것도 굉장히 복잡하게 변형된다기보다는 서술형, 논술형으로 돼 있던 문제를 객관식으로, 객관식이었던 걸 뭐 다, 다른 객관식으로 바꿀 때는 밑에 있는 함수의 값들만 조금 변형시키는 형태들로, 그리고 뭐 객관식을 논술형의 형태로 바꾸는 정도의 아주 단순 변형이기 때문에 어, 마더텅을 열심히 풀고 기출문제를 꼭 열심히 푼다면, 어, 기말고사나 앞으로의 시험들, 남아있는 시험들을 충분히 잘 볼 수 있는 어, 그런 시험이고 하남고의 추세는 그렇다라고 총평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 부분은 좀 자신감 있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 제가 지금까지 보여드렸던 그 여러 가지, 어, 저희 재원생들이 풀었던 내용에 대해서, 음, 사실은 이것보다 더 많은 기출문제도 풀었고 더 많은, 어, 문제들도 접했지만 시험 보기 이 주 전에 나눠줬었던 그 내용들 중에서 이번 시험에 적중한 내용들만 수록을 했을 뿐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직전 보충 프린트나 파이널 백제 자체 교재 안에서 적중률이 보셨다시피 굉장히 네, 거의 대부분이 전부 적중이 되어서 좀 자신감 있게 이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학부모님들과 또는, 어, 학생들이 있다면 수학학원을 선택함에 있어서 어, 저희 학원을 좀 자신 있게 추천해, 어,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어, 충분히 많은 경험들이 있고, 그리고 하남고 전문반을 운영을 하면서 조금 더 양질의 그리고 어, 높은 퀄리티에 적중되는 이런 시험 문제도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어, 저희 대성스 수학과를 선택을 한다면 앞으로 뭐 이번 중간고사뿐만 아니고 기말고사 그리고 이 학년, 삼 학년 때도 굉장히 좋은 성적을 어, 가져가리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네, 이번 일 학기 중간고사 분석을 담당했었던 한태준입니다.